자연수 n에 대해서 n제곱 플러스 6n 마이너스 27의 값이 소수가 된대. 아, 우리 소수라는 거는 자, 너가 알고 있는 소수 뭐 있지?
2,
2라든지 또 아무거나 얘기해봐.
3,
3? <laughs> 그리고 13 뭐 이런 거 아무거나 있다고 쳐봐. 자, 얘는 사실 항상 2 곱하기 1 이렇게밖에 인수분해가 안 돼. 3 곱하기 1, 얘도 13 곱하기 1 이렇게밖에 안 되지. 그러니까 얘는 예를 든 거야. 그러니까 소수는 인수분해를 하면은 그 수 곱하기 1 이렇게밖에 안 되는 거야. 자, 요런 걸 좀 알고 있고 얘를 이제 인수분해를 해볼게. N제곱 플러스 6n 마이너스 27을 인수분해해보면 9, 3에 27, n 곱하기 n, 여기가 플러스 마이너스 이렇게 해주면 6n이 나오겠다. 그치? 그래서 얘를 인수분해한 거가 n 플러스 9 이렇게 하나 있고 n 마이너스 3 이렇게 하나 있다. 그치? 근데 n이 무슨 수냐면 자연수라고 알려줬어. 그러면은 이거 둘 중에 하나는 1 곱하기 어떤 소수 이런 거 아니겠어? 근데 얘가 1일 수가 없지. 자연수에다 9를 더했는데 1이 나올 턱이 없잖아.
네.
아하, 얘가 1이구나. 그치? 얘가 1이 되려면 n이 어떤 수겠어?
4.
그렇네. 4 더하기 9는 얼마야?
4 더하기 9요? 13.
13. <laughs> 그치? 그래서 13 곱하기 1이구나. 그럼 얘는 13. 소수가 나온 게 맞네. 뭔지 알겠어?
네.
그래서 이거의 값이 얘잖아. 13 곱하기 1은 정답이 13 이렇게 나오는 게 맞지. 이해가 돼?
네.
응.